자, 과연 엠랄말 아이스트. 자, 떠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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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떠라. 자, 육 오더 콜투가 떠라. 오 오더 미만 gemmed crystal sword 말고 육 오더 크리콜투가 떠라. 자, 여기서 육 오더가 뜨면은 육육사가 뜨면 진짜 대박이고. 응? 자, 갑니다. 첫 직작 크리소드 크리콜투 하나 둘 짠씨. 자, 결과는 나왔습니다. 결과는 이미 정해졌습니다. 자, 자, 육육사 따라와. 아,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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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자, 확인 갑니다. 하나 둘 셋. 당분, 당분간은 이것, 이것도 콜투라고 하고 댕길게요. 가보겠습니다. 하나 둘 짠씨. 제가 엠눈이 지금 한 개가, 한, 한 개가 있네요. 네. 만약에 뭐 좀 엉망 뜨면은 엠눈 좀 지원 좀 해드릴게요. 자, 삼십오 패키 한 번에 가자. 깔끔하게, 깔끔하게. 하나 둘 셋. 예, 여러분들 제가 왜, 제가 아이디가 왜 금손인지 아시겠죠? 네. 요래서 그래요. 요래서, 요래서. 네, 요래서 그래요. 요래서. 마나도 지금 뭐 꽤 높게 떴고요. 매직, 매직쿱스도 일 떨어졌죠. 예. 네. 축하드립니다. 요거는 지금 뭐 아까 전에 백사십팔 방 삼십오 패키를 바로 한 번에 또 띄워드려가지고 그 뭐 오천 뭐 삼백십 핀가에 또 파셨다고 하시는데, 네. 자, 한번 볼게요. 백사십칠 방. 자, 갑니다. 탈, 줄. 야, 떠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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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떠라. 지금 많은 분들 또 보고 계시는데 이 사람이 왜 아이디가 왜 금손이지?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까봐. 탈, 줄, 오르트. 하나, 둘, 짠씨. 예, 짠씨는 제 시그니처입니다. 네. 자, 강강수월에 돌고 똥손들 물러가고. 자, 한 번에 삼십오 패캐가 하나, 둘, 셋. 네, 네. 예, 이래서 제가 금손티비라고 아이디를 적어 놓은 겁니다. 축하드려요. 팔십구만 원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은, 네, 그래도 일단은, 네, 축하드립니다. 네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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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것만, 내 것만 안 떠요. 내 것만. 항상 내 것만 안 떠. <laughs> 내 것만 안 뜨는 거. 아, 갑니다.
코, 백스, 풀룬. 자, 그래도 이왕 가는 거 한번 사십 올레 가자. 사십 올레. 사십 올레 가나요? 사십 올레. 하나, 둘, 짠씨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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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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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자, 확인해 볼게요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이야, 이야. 짠! 아, 예, 안타, 안타, 안타깝게 삼십육짜리가 떴어요. 네. <laughs> 자, 역시나, 역시나. 예. 뭐 오늘, 오늘 저, 오, 예, 뭐, 아니, 뭐, 원래 그랬지만은, 오늘은 좀 더, 어, 좀 더 그, 어, 좀 더 좋네요, 오늘은. 자, 똥손들 물러가시고. 자, 이거 뭐 결과에 승복하시겠습니까, 이거? 만약에 여고뜸 같은 거 나와도 결과에 승복하시겠습니까? 네, 일단은, 예. 가보겠습니다. 자, L, 솔, 돌, 야, 제발, 야, 제발, 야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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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하나, 둘, 짠, 씨. 백이십육 피에 삼십, 삼십 올레가 나올 것인가? 과연, 과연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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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백이십육 피에 삼십 올레. 만약에 으뜸 뜨면은 뭐 있어요? 자, 혹시? 어? 으뜸 뜨면은 혹시. 자, 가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 와, 씨. 와, 지렸다. 원래 일 빠집니다. 네, 원래 일 빠져요. 원래도, 원래도 삼, 삼십이 떴으면 참 좋을 뻔했는데. 와, 한 번에? 와, 한 번에?